안녕하세요. 나쁜 엉덩이입니다. 집을 영화관처럼 만들어주는 빔 프로젝터. 빔 프로젝터는 휴대와 사용이 편하기에 언제 어디서나 영화나 드라마, OTT 등 다양한 영상 콘텐츠를 큰 화면으로 감상할 수 있죠. 오늘은 성능과 가성비 좋은 빔 프로젝터 추천 제품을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10만원대 제품부터 4K 고화질 제품까지 다양하게 가져왔으니 비교해보시고 구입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추가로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제가 꼽은 1위는 full HD 출력 해상도로 150인치까지 선명하게 시청할 수 있는 20만원대 애니빔 빔프로젝터 제품입니다. 그렇다면 1위 제품과 함께 다른 4개의 추천 제품도 빠르게 알아보도록 할까요? 탑5 씨앤케이 미니 빔프로젝터. 가볍게 사용하기 좋은 10만원대 빔프로젝터 제품입니다. 1280에 720 HD급 출력 화질을 보여주며 2200 루멘의 최대 120인치 화면으로 크게 볼 수 있는 게 특징이죠. 내장 스피커 탑재에 다양한 외부 입력 단자를 지원하는 씨앤케이 빔프로젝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는 2000개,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4 조아빔 무선 미러링 빔프로젝터. 출력 해상도 1280에 720, 4800 루멘 밝기를 자랑하는 10만원대 빔프로젝터 제품입니다. 무선 동글 필요 없이 휴대폰으로 무선 미러링이 가능하고 안드로이드 기준 넷플릭스와 왓챠, 유튜브 및 웨이브 모두 가능하죠. 게임 기기들과도 호환이 가능하며 16대9나 4대3 자유로운 비율 조정을 할 수 있답니다. 자막 파일만 있다면 별도의 인코딩 없이 바로 재생할 수 있고 최대 150인치 스크린 사이즈를 지원하는 조아빔 빔프로젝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는 1000개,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3 LG전자 시네 빔 프로젝트. 선명한 FHD 고해상도에 우수한 명암비를 자랑하는 LG 빔프로젝터 제품입니다. 선명한 LED 광원과 sRGB 100%의 색 재현으로 몰입감을 더욱 높여준 제품이죠. 유무선 연결로 다양한 콘텐츠를 쉽고 빠르게 볼 수 있으며 부팅 시간도 10초밖에 안 걸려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랍니다. LG전자 빔 프로젝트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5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세한 상세 스펙 및 할인 정보는 영상 설명이나 영상 댓글에 있는 구매 할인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탑2 옵토마 4K 빔 프로젝터. 가격대가 조금 높지만 뛰어난 해상도와 부드러운 화면으로 영상을 보고 싶으시다면 이 제품은 어떠신가요? 3840에 2160 4K UHD 해상도에 뛰어난 명암비를 자랑하는 빔 프로젝터 제품입니다. 240Hz 주사율로 화면 전환이 부드러우며 4000 루멘의 투영 크기가 최대 300인치라 야외 혹은 사무실이나 강당에서 보기 좋은 제품이죠. 26데시벨 저소음에 3D 기능 지원 및 다양한 기술이 들어간 옵토마 4K 빔 프로젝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5점 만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탑1 애니빔 FHD 빔 프로젝터. 1920에 1080 FHD 해상도로 150인치까지 선명하게 시청할 수 있는 20만원대 빔 프로젝터 제품입니다. 8600 루멘 덕에 밝은 곳에서도 선명하게 볼 수 있으며 안드로이드 버전 OS가 내장되어 있어 다양한 OTT를 바로 볼 수 있는 게 장점이죠. 외부 기기와도 호환이 가능하고 무선 미러링 기능과 자유로운 keystone 설정을 보여준답니다. 밝기와 색감 조정은 물론 full HD 출력 해상도를 보여주는 20만원대 가성비 제품이라 추천 제품 1위로 꼽았습니다. 애니빔 빔프로젝터 상세 스펙입니다. 후기 평점은 4.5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가성비 빔프로젝터 추천 탑5를 알아봤는데요. 괜찮게 보신 제품이 있으신가요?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세요. 괜찮게 보신 제품 구매하셔서 즐거운 일상 보내시길 바랍니다. 저렴하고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최저가 꿀팁은 영상 설명 혹은 영상 댓글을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설명을 보시면 인기 많은 빔 프로젝트 제품들이 소개되어 있으니 쇼핑을 하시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끝으로 해당 리뷰는 제 주관적인 생각이 포함되어 있으니 참고 부탁드리며 행복한 한 주 되세요. 스마트한 쇼핑을 도와드리는 나쁜 엉덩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